여러분, 지금 시점이 어떤 시점이냐면요. 제 시점이 이 영상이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지금 방금 요거 전편 슬기로운 제주 생활을 신나게 업로드를 하고 진짜 바로 업로드 하자마자 일어난 일입니다. 업로드 띵 누르고 5분 안에 일어난 일이에요. 사장님이 나가래요. 나 이제 일이 익숙해졌는데 이제 혼자서 일 잘 할 수 있거든요. 다 외워가지고 이제 좀 적응이 됐단 말이지. 근데 코로나가 너무 심해져서 예약이 다 취소돼가지고 일이 없대요. 어떡하지? 아니, 나 방금 슬기로운 제주 생활 이러고 올렸는데 갑자기 당장 내일 모레 나가야 돼. 지금 진짜 어떡하지? <laughs> 이게 뭐야. 정말 잘 풀린다 싶었다. 지금 <laughs> 고향 집에서 동생이 가을 옷도 택배로 넣어주고 <laughs> 택배 이것저것이랑 지금 숙소에서 밥해 먹을 것도 샀거든요. 다시 집으로 돌아가게 생겼습니다. 오, 오. 아니, 나 그래서 어떡하지? 술 땡기네. 내일 근무라서 오늘 일찍 들어온 건데. 내일 근무도 아니야. 여기가 이러면 또 다른 데 다 똑같을 거란 말이지. 그렇다고 다시 돌아가? 너무 후회할 것 같아. 못한 게 아직 너무 많아. 일단은 주말 동안 알아보고 없으면 뭐. 없으면 어떡하지? <laughs> 아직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은데. 맛있다 이거. 이 바질이랑 토마토의 조합을 누가 생각한 걸까? 베이컨은 맛있는데 이게 금방 질겨져서 별로야. 아니 이럴 때가 아니잖아. 어떡하냐고. 인생이 쉽지만은 않아요. <laughs> 뭐 어떻게 내겠지. 밥 먹었는데 배고파. 보니까 어제 생리 날이더라고요. 어쩐지 어제 밤에 너무 배고프더라. 아침에 일어났는데 진짜 몸이 너무 탱탱 부은 거예요. 어제 먹은 것도 별로 없는데. 그래서 보니까 예정일이더라고요.
No, God, please, no!
지독한 놈. 이렇게 매달 날 보러 와주는 건 너밖에 없구나. 지금 여기 왕뾰루지도 나서 개빡친다. 배는 고파. 오이씨! 배는 계속 고프고 밖에 비는 오고.
개맛있네. 아니, 그 속세 과자 칼로리가 너무 높은 거야. 진짜 무슨 한 봉지에 800칼로리 막 이래요. 그래서 그거를 먹을 바에 차라리 그래놀라 같은 거 좀 건강한 거를 먹자 차라리. 뭐 다이어트 할 건 아니지만 그래도 그런 것보다는 이런 게 낫지 않을까 해서 샀거든요. 근데 이게 총
짜잔!
2070칼로리인데 이틀 만에 거의 다 먹어요. 10파타치. 하루에 그럼 1000칼로리면 그냥 과자 한 봉지 먹는 거랑 똑같잖아. 개안네. 먹고 죽겠던데. 릴렉스. 진정해. 화내봤자 좋을 게 없어. 사실 화도 안 남. 그냥 약간 아, 어떡하지? 이런 느낌? 뭐든 하겠죠. 근데 그 뭐든 하는 과정을 지금 해야 되는 게 짜증나는 거지. 일을 알아보고 또 이 짐을 다 싸가지고 옮기고 거기 가서 또 적응을 하고 여기 사람들이랑 인사하고 또 일 배우고 거긴 또 어떤 사람들이 있을지도 모르고.
아이 참. 오늘 걸어서 카페 가려고 했는데 비가 많이 오네. 안 되겠다. <laughs> 에이, 오랜만에 좀 움직이려고 했더니 안 되겠다.
Nope.
어휴, 지겨워, 지겨워, 정말. 지겨워 죽겠어. 와, 돌았다. 야, 이거 어떡해? 진짜 안 보임. 야, 더 빨리 움직여. 이게 최대야?
미친, 미친. 지금 몇 시야? 6시. 칼같이 술 먹기 시작.
일단 배자 할래, 중자 할래?
어?
배 할래, 중자.
배지 무조건.
배 일단 배.
아, 한 잔 갤기 보자. 갤기 갤기. 나도 나도 나도. 와, 제주도에서 짠! 갈교.
야, 달다 달아. 우와.
네. 곱창 대창만 있어. 네. 감사합니다.
와, 맛있겠다.
먹어도 돼요?
네, 지금 드세요.
와. 근데 염통 진짜 맛있다.
이거 어떻게 뜯어야 되죠? 어떻게 뜯어야 돼요, 이거? 엉켜서 안 뜯겨요. 이렇게.
10시 19분.
어쩌고 저쩌고.
여러분, 방금 아침 먹으면서 동생이랑 이제 아, 나 오늘 나간다 이러면서 얘기하고 있는데 제가 새로 가기로 한 게스트하우스 얘기를 했어요. 언니 그럼 어디로 가요? 이래가지고 어디로 간다고 얘기했는데 동생이 예전에 저한테 여기 숙소 오기 전에 게스트하우스를 가기로 했었는데 어떤 블로그에 완전 거기랑 똑같은 상황인 데가 여기 적혀 있더래요. 그래가지고 거기 사장님이 이상하다, 남자 사장님이 좀 이상하다라는 식으로 블로그가 있어서 동생이 밑에 댓글 달아가지고 혹시 여기 거기냐 이래가지고 전화통화를 1시간 동안이나 했다는 거예요. 그 전화통화 1시간 동안 해가지고 동생이 결국에는 거기 안 간다고 얘기를 해서 안 갔대요. 근데 거기가 거긴 거야. 그래서 지금 다들 가지 말라고. 나도 갑자기 무섭고. 어떡해, 나 오늘 나가려고 지금 짐 싸놨는데. 아, 어떡해. 어떡하지?
또 왔어요. 데자뷰 아니.
내가 지금 진짜 기분이 안 좋고 머리가 아파. 내가 진짜 왜 이렇게 살아야 되는 거지? 현타 온다. 나는 왜? 내가 뭘 잘못했어? 왜?
이게 뭐야. 내가 생각한 제주는 이게 아니거든. 진짜. <laughs> 어이가 없어. 진짜 제가요. 진짜 제가 가려고 했는데 사장님이 이상하다고 해서 그냥 못 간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전화로. 아, 사정이 생겨서 선의의 거짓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진짜 최후의 방법으로 지금 있는 숙소 사장님한테 사정을 설명을 이렇게 잘해가지고 이틀만 좀 시간 달라고 해가지고 어떻게 좀 됐어요. 다행히 잘 됐는데 이제 그래서 나 어디 가냐고. 어디 가냐고요. 진짜 답도 없다. 내 인생.
스트레스 받아 죽을 것 같아요. 되게 몸이나 심적으로 너무 힘들고 우울해요. 그냥 우울해. 뭔가 내가 풀지 못할 그런 문제들이 자꾸 쌓이니까 너무 우울해요. 지금 호르몬 영향도 너무 많이 받고 있어서 지금 완전 호르몬의 노예거든요, 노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냥 약간 이런 거지. 이제 해탈이 오니까 아, 그냥 대구 돌아가서 안정적인 직장 구해서 잡아가지고 일이나 할까? 이렇게 있는 것도 뭐 돈이 있거나 좀 그래야지 할 수 있는데 갑자기 이제 현실에 빡 밀려왔어요. 이제 월세도 내야 되고, 그러니까 그냥 이런 고민들을 다 접고 그냥 대구로 돌아가는 게 맞는지. 오늘만큼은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드릴 수가 없네요. 그래서 일단은 편집이나 하려고요. 이거 할 때만큼은 또 잡생각이 안 들어.
무게 그 저울로. 여기 꽉 채우면 150이에요.
아니야. 이따가 좀 정확하게 할 거야. 정확하게 합시다.
오, 술에 진심인 사람들.
저희 저번에 망했거든요.
<laughs> 아, 왜?
탄산수 제가 썩자 그래가지고 좋을 것 같지 않아요? 김기모 실망이야.
맛없으면 진짜 안 돼.
기대가 되는데요?
언니 아까 실론티 그거 계량하려고 여기다 이거 수학 공식 쓴 거 보이세요?
있어가지고.
아, 진짜 겁나 웃겨.
근데 딱 맞추니까 또 맛있었어.
그쵸, 맛있었잖아요.
아, 진짜 웃겨.
이게 수학이 정확하다니까?
진짜 웃겨.
이게 수학이 정확하다니까?
짠! 역시.
아, 나 셀 것 같은데.
Vitamins and history books, psychology and a different way to look at it all.
오, 레스토랑에서 나오는 후식 같아요.
'Cause my perspective is broken.
오, 비주얼 좋다. 합격.
If suffering's a way to earn your keep, I better start putting miles on my feet.